배관기능사 10번 도면 작업 순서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11번, 12번, 13번. PB 배관 1번, 2번, 3번, 동관 1번, 2번. 배관 뺄지수 1번부터 20에 15, 이경T 20쪽에 16, 16, 유니온 12, 12. 2번에 20에 15, 이경 엘보 20쪽에 16, 15쪽에 19. 3번에 C와 C- 쪽입니다. C 부분에 20에 15, 이경 엘보 20쪽에 16, 15쪽에 19. 4번 20에 15, 이경 T 20쪽에 16, 15쪽에 19. 5번에 15, 15 정T 16, 16. 6번에 15, 15 정엘보 16. 7번에도 동관 올라가는 부분에 15, 15 정엘보입니다. 16. 그리고 동관 쪽에는 검게 표시된 부분이 엘보 쪽 용접 부분입니다. 위에서 봤을 때 7번과 8번 쪽에 15, 15 정T 16, 16, 16. 9번은 정T 부분, 배관 올라가는 부분에 16, 15, 15 정T 16, 16. 그리고 45도 15A 엘보 10. 11번에 15, 15 정 엘보에 16, 12번에 C와 C- 20 정 엘보 16, 16. 20에 15 이경 엘보 쪽에는 16. PB 배관 1번에 배관 쪽에 16, PB 쪽에 18, 그리고 정T PB 8, 8, 8. 2번에도 배관 쪽에 19, PB 쪽에 18. 경사 부분에도 같이 표시하겠습니다. 배관 쪽에 10, PB 쪽에 18, 분의 T 쪽에 8, 동관 쪽에 1번, 배관 쪽에 16, CM 어댑터 19, 엘보 15, 15, 여기에도 배관 쪽에 16, 어댑터 쪽에 19, 주름감 쪽에 15, 15, 정엘보 쪽에 16, PB 쪽에 17, 20에 15, 배관 쪽에 19, PB 쪽에 17. 헷갈리지 않게 이런 부분도 표시해 주는 게 좋습니다. 이런 부분. 그리고 13번 부분에 뺄지수가 빠졌습니다. 15, 15, 정 엘보 16. 다시 한 번 더 빠진 부분이 없는지 꼼꼼히 한번 보셔야 됩니다. 뺄지수 1번 160에 16에 12를 빼니까 132. 2번 190에 12에 16을 빼니까 162, 165. 6번 160에 16을 빼니까 128. 7번 190에 16, 16을 빼니까 158. 8번 180에 16에 19를 빼니까 145. 9번 160에 16에 16을 빼니까 128. 10번 190에 10에 16을 빼니까 164. 13번 160에 16에 16을 빼니까 128. 비비관 1번 190에 16에 18에 8을 빼면은 148. 2번 180에 8에 19에 18을 빼면은 135. 3번 160에 곱하기 1.414는 226. 여기에서 다시 배관 부속 8에서 10, 18 빼면은 최종 절단 지수가 190. 다음 동관 1번 160에 15에 16에 19를 빼면은 2번에 190에 16에 19에 15, 140. 주름간 190에 16에 17, 19에 17.
121, 15A. 10번 도면도 끝났습니다.